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사도 바울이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고 고백하냐면 모든 성도 중에 뭐라고 합니까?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합니까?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럼 뭐예요? 자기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모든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구냐? 나는 그 사람보다 더 작은 자다. 이게 그냥 겸양의 표현이 아니라고요. 진짜로 자신을 그렇게 여겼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구원을 받기 전에 나는 핍박하는 자였고 악행하는 자였다. 이런 내가 구원을 받았고 이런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고 일꾼 삼아 주셨다. 그 은혜 얼마나 큰지 모른다. 내 모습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잘해서 그런 거 아니고 내가 잘나서 그런 거 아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모든 형제들 중에 자매들 중에 내가 제일 작다. 다른 분들은 다 나보다 낫다라고 여겼습니다. 진심으로 그랬습니다. 형제자매님들의 신앙을 보면 약할 수 있습니다. 어릴 수 있어요. 어, 신앙이 약하시네, 신앙이 어리시네. 그거는 맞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건 교만하다는 게 아닙니다. 그걸 알 수 있어요. 왜? 나도 경험했으니까 아는 겁니다. 나도 그때가 있었으니까, 나도 약했을 때가 있었고, 나도 어렸을 때가 있으니까, 어, 지금 저 형제님, 자매님 약하시네, 어리시네. 그러나 나보다 낫다. 나보다 낫다. 지금의 나는 구원을 받고 이렇게 세월이 흘러왔는데 이 정도 세월이 흘러서 지금 내 모습은 너무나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부끄럽다. 내가 저분을 어리다고 평가하고 판단할 그런 자격 나는 없다. 지금의 내 모습을 봐. 구원받고 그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보호와 양육과 은혜 속에 살, 살아왔는데 이 정도잖아. 네가 뭐라고 저분을 어리다고 약하다고 판단해? 아니야. 저분이 너보다 나아. 저분이 나보다 낫다. 그게 겸손인 겁니다. 실제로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야, 이 정도면 구원받고 이 정도 세월이 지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지. 그렇게 말할 분이 있습니까? 내게 주신 은혜가 이만큼인데 내가 그 정도의 은혜는 충분히 갚고 살고 있지. 그렇게 말할 수 있겠냐고요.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저분이 어리다, 저분이 약하다, 그래서 내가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은 가질 수 있지만 왜 저래? 왜 저것밖에 안 돼? 라고 판단할 수가 없다고요. 그럴 자격 자체가 나한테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한 겁니다. 내가 제일 작은 자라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어마어마한데 그 은혜 앞에 서면 나는 너무 작은 자라고. 그래서 스스로 모든 자들의 종이 되려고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건지려고 스스로 모든 자의 종이 되었고요. 그렇게 섬기려고 노력했던 건 진심이었던 거고 진실로 겸손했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그리스도인은 어느 누구도 판단할 수 없어요. 다 나보다 낫다고 여기지. 또한 겸손한 그리스도인은 내가 아닌 다른 분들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로마서 십오 장 <clears throat> 일 절, 이 절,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같이 읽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됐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누구를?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자기를 기쁘게 하지 어쨌다고요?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여기 기쁘시게 하는 종류가 쭉 나오죠. 일 절에 우리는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한다. 이 절에 우리 각 사람은 타인을, 다른 사람을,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한다. 왜냐? 삼 절에 예수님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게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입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 그게 겸손한 삶이죠. 예수님을 닮은 삶이에요. 그리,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예, 예수님은 모든 비방을 받으면서도 대신 욕하지 않고 그걸 반사하지 않고 복수하지 않으셨어요.
왜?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자기가 아니라 다 남을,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였거든요. 특히 복음으로요. 특히 구원으로. 그러려고 오셨기 때문에 모든 걸 받아내셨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인 거잖아요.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어떻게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칠 절 같이 읽죠. 그러므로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서로 받으라. 내가 상대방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그 상대방은 나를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면 저절로 서로 기쁜 겁니다. 그게 하나죠. 서로 기뻐지는 방법이에요. 나는 당신을 기쁘게 하고 당신은 나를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면 서로 기쁜 겁니다. 그런데 나는 나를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상대방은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면 상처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방법은 그게 아니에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면 그 교회는 저절로 하나가 되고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의 이익을 찾고 자기의 기쁨을 먼저 찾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면 그 교회는 깨지게 돼 있죠. 한 마음과 한 입이 되어 하나가 되는 방법은 겸손히 상대방의 기쁨을 먼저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저절로 하나가 돼요. 근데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나는 상대방의 기쁨을 위해서 노력하는데 저분은 그러지 않아요. 자기 기쁨만 찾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할까요? 할 수 없나요? 그럴 때는 예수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모두를 기쁘게 하려고 오셨는데 어느 누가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끝까지 다른 모든 이들의 영혼을 위하여 자기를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영광을 다 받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상대방이 그러지 않을지라도 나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렇게 할 때 나도 하겠다가 아니라 상대방은 그러지 않을지라도 나는 당신의 기쁨을 구하겠습니다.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예수님의 위치라면 예수님은 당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낮추셨겠죠. 그럼 저는 예수님보다 더 낮은 자리를 취하겠습니다. 그게 겸손이니까요. 상대방이 그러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겸손이니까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성숙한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는 이렇게 상대방을 판단할 수도 없고요. 상대방의 기쁨을 먼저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내가 혹 사랑을 덜 받는다 할지라도 상대방이 더 사랑받는 걸 원하고요. 나는 혹 버림을 받을지라도 상대방은 존귀해지기를 원하는 것, 그게 성숙한 겸손으로 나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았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며 우리에게 나를 본받으라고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겸손은 그래서 한없이 멀었습니다. 저의 겸손도 한없이 멀었어요. 그래서 저 자신을 감히 나도 겸손합니다. 이 정도면 좀 겸손해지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하기가 부끄러운 겁니다. 사도 바울의 겸손을 보면 너무 멀었거든요. 사도 바울은 나는 덜 사랑을 받을지라도 당신들이 더 사랑받는다면 나는 그렇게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를 찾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일 장 먼저 오 절부터 보죠. 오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졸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오 절을 보면 사실 사도 바울은요, 그 당시 어떤 사도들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유명하다고 하는 자들 중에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예루살렘 교회에 예수님의 진짜 제자들 열한 명의 사도들, 그들은 유명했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래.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잖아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가 아닙니다. 한때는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죠. 그런 그가 구원을 받고 이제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사도 바울은 열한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과 비교하면 별거 아닌 겁니다. 사실 그 예, 사도 바울이 죽을 때까지 저는 그랬다고 생각해요. 많은 비교를 받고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열한 명의 제자들과 비교당하며 별거 아닌 사람, 그래, 뭐 사도긴 사도지만 저 유명한 자들에 비하면 좀 더 낮은 뭐 이런 사람으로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비교를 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이 큰 교회를 뭐 맡아가지고 목회를 한 것도 아니고요. 계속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랬으니까 누구보다 고생했고 누구보다 어려웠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부족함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스스로 모든 사람 앞에 자기를 그러나 계속 낮춥니다. 내가 말에는 졸하나. 그게 대단해요. 그는 달변가였거든요. 사도행전에 보면 저쪽 변호사랑 직접 총독 앞에서 이 재판정에 서는데요. 저쪽은 변호사가, 변사가 서고요. 이쪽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변호합니다. 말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달변가입니다. 그러나 형제자매들을 만날 때는 말에는 졸하나. 말 잘하지 않았습니다. 띄엄띄엄 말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자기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지식인인지 보여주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진심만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더욱 사도 바울을 무시했는 것 같아요. 바울은 그런 거 괜찮았습니다. 그런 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 그들에게 전할 수 있다면 스스로 종이 되는 걸 택했으니까요. 그 시대, 지금은 우리가 사도 바울을 위대한 사도 바울, 위대한 사도 바울로 높이지만 그 시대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 자리를 취하지도 않았고요. 계속 읽겠습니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사도 바울은 그들을 높이기 위해 자기를 낮춥니다. 계속해서 낮추었어요. 그건 신앙이 성숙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들을 높이려고 자기를 낮추었죠. 그리고 자기 자신을 계속 희생합니다. 자기 자신을 계속 희생했어요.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십일 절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내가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여기 아무것도 아니라고 또 말하죠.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사실 사도 바울은요, 지극히 큰 사도들 조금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을 그렇게 내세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 편지에서 할 수 없이, 너무나 할 수 없이 그들이 하도 사도 바울을 깎아내리고 거짓 사도, 사람들을 어? 속여서 돈만 뜯어내는 거짓 사도라고 비난을 하니까 할 수 없이 사도 바울이 자기 변명을 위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 지금 이렇게 말하게 시킨 거다. 그러며 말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지극히 높은 사도들보다 더 부족한 거 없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을 늘 낮추었죠. 늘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진심은 이랬어요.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허비하고 또 내 자신까지 허비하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덜 사랑을 받겠느냐. 사도 바울의 진심은요, 오직 그들이었습니다. 형제자매들, 그 영혼들이 기뻐할 수 있다면 나는 얼마든지 내 자신을 낮출 수도 있고 내 자신을 복종시킬 수 있다. 가지고 있는 것 다 희생할 수 있고 내 자신도 희생할 수 있다. 그게 바울의 마음이었어요. 너희를 더 사랑할수록 나는 덜 사랑을 받겠느냐? 그들을 더 사랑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더 사랑을 받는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또 다른 번역서를 보면, 그리고 원어에 가장 가까운 번역은요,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더욱 넘치게 사랑할수록 내가 덜 사랑을 받는다 할지라도, 너희를 더 사랑할수록 덜 사랑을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희를 위하여 가진 것을 매우 기쁘게 쓰고 나 자신도 쓰리라. 이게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너희들에게 인정을 받고 너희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 그걸 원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더 사랑하고 나는 오히려 덜 사랑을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기쁘게 쓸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 내가 어찌 사도 바울 앞에서 겸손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찌 사도 바울 앞에서 이 정도면 나도 많이 낮아졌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바울은 정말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 아래에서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늘 알고 있었고 형제자매들을 높이는 걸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우리에게도 바울은 위대한 사도로 우리가 존경하고 있고 천국에 가면 더 많이 존경받겠죠. 그 시대에 사도 바울이 받지 못했던 존경을 지금 시대에 받고 있고 천국에서는 더 받을 겁니다. 바울은 자기를 계속 낮추었어요.